안녕하세요. 이덕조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인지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 가장 핵심적 판단 기준인 업무상 적정 범위란 무엇이고 어떤 경우에 업무상 적정 범위를 벗어나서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시 문제된 행위가 업무 관련성이 있는 상황에서 발생한 경우인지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업무 관련성이 있는지와 관련해서 판례에서는 직장 내 괴롭힘에는 폭행, 상해 등의 신체적 공격행위나 폭언, 협박 등의 정신적인 공격행위와 같이 명백히 업무 범위를 벗어나는 행위뿐만 아니라 업무상 명백히 불필요한 것이거나 수행 불가능한 것을 강제하는 행위, 업무상의 합리성이 없이 능력이나 경험에서 동떨어진 정도의 낮은 업무를 명령하는 행위 등 외견상으로 업무 범위 내에 행위로 보이는 행위도 포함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업무 관련성이 인정되더라도 사업장 내 동종 유사 업무를 수행하는 근로자에 비해서 합리적인 이유가 없어 보이는 경우에는 직장 내 괴롭힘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업무상 필요성이 있는지 여부는 근로계약이나 단체 협약, 취업규칙 및 관련 법령에 정한 내용에 비추어서 판단하면 됩니다. 직장 내 괴롭힘 신고 유형은 크게 신체적 괴롭힘, 언어적 괴롭힘, 업무적 괴롭힘, 업무 외 괴롭힘, 집단적 괴롭힘 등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각각의 괴롭힘 유형에 따라 특정 행위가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은 행위인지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폭행과 같은 행위는 어떤 경우라도 업무상 적정 범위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고, 이때 이를 증명할 수 있는 병원 진료 기록이나 진단서, 의사소견서 등을 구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어적 괴롭힘에는 폭언이나 욕설, 비하 등이 있는데요. 판례에서는 욕설이 섞인 폭언과 신분상의 불이익을 암시하는 발언, 외모를 비하하거나 공개적으로 질책하는 발언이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으며, 대부분 언어적 괴롭힘의 경우에는 녹음 파일로 증거를 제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녹취 자료가 법적인 문제 없이 증거 자료를 쓰기 위해서는 예전에 저희가 올린 동의 없는 녹음 관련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업무적 괴롭힘 판단 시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는 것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그 행위가 사회통념에 비춰볼 때 업무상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거나 업무상 필요성이 인정되더라도 그 행위 양태가 사회통념에 비춰볼 때 상당하지 않다고 인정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업무상 지시나 주의 명령에 불만을 느끼는 경우를 하더라도 그 행위가 사회통념상 업무상 필요성이 있다고 인정될 경우에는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되기는 곤란합니다. 다만 지시나 주의 명령의 양태가 폭행이나 과도한 폭언을 수반하는 등 사회통념상 상당성을 결여하였다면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섰다고 볼 수 있으므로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판례에서는 무시, 책임 전가, 차별, 허드렛일 부여한다든지 업무 배제, 업무에 필요한 주요 정보를 미제공한다든지 사직서 및 반성문을 강요한다든지 감시나 업무시간 외 SNS를 통한 업무 지시 등이 괴롭힘에 해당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업무 외 괴롭힘 대부분의 사례는 장기자랑이나 경연대회 등 강요, 사적 용무 지시, 사적 영역 간섭 등이 해당되고 특히 회식 자리나 워크샵 같은 자리에서도 주로 발생합니다. 판례에서는 소속 직원에게 음주를 강요하고 사적인 차량 심부름을 시키는 행위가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집단적 괴롭힘의 행위 유형에는 따돌림, 소문이 있으며 다수가 한 명의 직원에게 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급상 우위와 관계없이 발생하기도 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집단적 괴롭힘은 직접적인 폭언이나 모욕이 함께 이루어지지 않으면 객관적인 증거를 수집하기 어렵기 때문에 괴롭힘을 인정받기 쉽지 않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금지 규정이 시행된 지 4년이 넘었지만 괴롭힘 판단 및 발생 시 조치에 있어서 명확한 기준이 없어 피해자들의 신고에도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신고와 판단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있다면 저희 법인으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